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기장군 노인복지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를 넘어서 온 세계가 들썩이고 있는 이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갑갑한 집안에서 미스터 트롯만 쳐다보고 계실 어르신들을 위해 코로나십구 극복 프로젝트 방구석 노래자랑! 요거 요거 어떻게 하는 것이냐?
어르신들이 직접 열창하신 모습을 녹화하셔서 인터넷에 올리시면 끝! 이 영상을 노래교실 강사님이신 가수 예림 선생님과 어, 기장군 노인복지관 어르신들이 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그 점수를 합산해서 진선미를 가리게 됩니다.
미스터 트롯, 너가만 노래할 줄 아나? 나도 좀 할 줄 안다 아이가. 근데 나는 도대체가 영상을 어찌 올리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복지관으로 전화주시면 이 친절맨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열정적인 참여 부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해마다 기장군 노인복지관에서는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사 차 산업시대에 발맞추어 노인복지관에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생방송 집콕 방콕 콘서트.
어버이날이 오월 팔일 금요일 열 시 유튜브에 접속하시면 방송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직원 및 초대 가수의 공연과 전화 연결을 통한 생방송 골든벨이 함께 진행됩니다. 잊지 마세요. 오월 팔일 생방송 집콕 방콕 콘서트. 자세한 사항은 기장군 노인복지관으로 문의해 주십시오.
이것으로 기장군 노인복지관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십시오.